저녁에 와서 칠해줄게.
왜요?
응?
왜?
멋지네?
엄청나지?
응. 근데 이거 나는 이 톱밥이 너무나 좋다 이거.
톱밥 그쪽에 다 먹어서 갖다 써먹어.
그러니까 이거 원래 화단 같은 데 있잖아. 같이 섞어서 하면
저기다 모아놔가지고 썩혀가지고 나중에 퇴비해도 돼.
그러기도 하고 이게 저기 안 질어.
안 질어?
이거 땅 같은 데 있지? 이게 섞어서 넣고 이게 하면 이게 뽀송뽀송해서 이게 숨 쉴 수 있어. 너무 아깝다 이거.
가만히 다 담아놓을까?
그러니까 이거 아깝다.
이따 저녁 때 와서 담아.
<laughs> 먹을 것 좀 줄까? 빵 달달한 거 갖다 줘.
아, 한 번 더 뒤집어서 다시 또 밀어야 돼.
근데 이거 색깔이 여기 놓고 나 칠해야 돼.
칠해야 되는데, 뭘로, 소나무 색깔이 낫겠지?
이 찌끈 조각에다가 아니 천으로 쫙 짜갖고 한 번만 싹 가면 될 것 같아.
천으로 해가지고 소나무. 한 번 정도만 해가지고, 천으로.
응. 내가 저녁에 와서 칠해줄게, 언니.
아, 이거 계속 재단을 뭐 하는데 저녁 때 언제 기다려?
아니,
잘라만 놓고
아니 이거 그냥 칠은 내가 해주면 돼. 나 저녁에 이거 위에다 찍어야 돼.
계속 해야 돼. 해가지고 천정 올려야 하는데.
그래? 이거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색깔을 다른 데다가 한번 살짝 해봐요.
해볼 거야.
해본 다음에 아니면 원래 진한 색도 꽉 짜가지고 한 번만 싹 가면 이쁜데.
진한 색이 뭔데? 내내 소나무 색깔로 해야 할 거 아니야.
아니 소나무 색깔 아니야.
그 마호가니 그걸로 할까? 그거 너무 빨간하잖아.
그러니까 내 말은 꽉 짜서 한번 해보면 어떤 색 이쁜지 아는데.
전체적인 배색을 고려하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왜 그러냐면 무난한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한번 봐봐.
그 색 있으니까 스테인 한번 봐봐. 살짝 칠해봐.
붉은색도 아니고, 내가 붉은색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응?
이거 먹어.
정확, 오차가 0.5mm 뭐, 이렇게 1mm 차이 나고 그런 일은 없어. 0. 몇 mm지. 겁나게 맛있습니다. 그게 내장용 스테인일 거야. 내장용 스테인이라고.
이게
무장용 아니고. 다른 거 있잖아. 저, 끌 위에 보면 다른 거 있어.
조색용 투명이라고 써있네? 실내.
투명이야?
실내 조색용 투명.
투명이야?
응. 소나무색이래.
저 안에 다른 거 있어. 저 끌 위에, 끌 위에.
알았어, 한번.
그렇게 젖으면 안 돼.
아니, 이거 뚜껑 당신이 꽉 안 닫혀놔갖고 잘 안 닫아지더라.
아, 끌, 저기 건드린 끌 위에 다른 전용 다른 것이 있다니까.
그래요?
끌을 가져와.
이거 저게 만약에 한 번 더 하잖아?
한 번 더 해봐.
그러면 더 있을 거네.
한 번 더 하면 너무 찌를 것 같은데?
아니야, 네.
한 번 더 해도 그렇게 안 진해.
한 번 더 해도 돼?
한 번 더 해도 그렇게 안 진해. 봐봐. 이제 한 번 더 한 거거든? 이게?
한 번 더 한 게 더 고급스럽네.
응. 한 번보다는 한 번 더 가도 이쁘겠지. 한 번은 좀 이런 식이야, 약간. 이렇게. 근데 한 번 더 오면 약간 더 조금,
좀 나무 질감이 나는 거죠.
이게 표가 많이 나서 더 이뻐.
그래?
응, 공이랑 더 표도 많이 나고. 봐봐, 이게 한 번이야.
두 번에, 어.
두 번. 두 번이 낫지 않아요? 이게 일단 한 번 싹 칠해보고,
그늘로 한번 가져가 보자.
일단 한 번 싹 칠해보고 나서 조금,
응. 어, 좀 괜찮나? 응.
일단 한 번 칠해보고, 응?
응.
한 번 더 칠하는 거는 해봐. 왜 그러냐면, 그늘 놓으니까 노란하잖아.
이게 그늘 보니까 노란하네?
응.
소나무가 원래 노란해.
그니까. 근데 안에다 해도 어울릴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
이거는
일단 힘든 게 한 번 치를 때 얘를 좀 촉촉하게 칠하면 한 번만 칠하면 돼. 오케이?
한 번만.
이게 처음에 이거를 너무 질떡하게 하지 말고 잘 젖어갖고 얘를 좀 촉촉하게.
알았어. 어.
이거 이대로 놓을 거야?
그래. 아내가 칠해야지.
다 먹었어요? 과일 좀 먹지?
어, 알았어.
과일 먹어.
안녕하십니까, 붕어반장입니다. 천장에 상으로 걸어놓을 각재를 전부 다 치목을 해가지고 외장용 스테인까지 전부 다 칠해놨습니다. 이걸 이제 여기다 올려야 되는데요. 이 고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경사져 있기 때문에 각을 정확히 잡아야 됩니다. 각을 정확히 잡아서 잘라야 되는데, 그 전에 저쪽 폭하고 이 반대쪽 폭하고, 그건 가내라고 그러죠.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정확히 맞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일하면서 요쪽 폭하고 요쪽하고 요쪽 이쪽하고 이 경사면의 거리를 갖다가 레이저 거리 측정기로 측정을 했더니 1770mm가 나왔습니다. 1770mm가 나왔는데 반대편은 보일지 모르겠는데 1765입니다. 그러니까 저쪽은 반대편보다 이쪽보다 5mm가 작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밑에 각재를 갖다가 이 경사면에 맞춰가지고 이제 커팅을 할 때, 그 각을 잡아서 커팅을 할 때 이 기른 쪽 1770에 맞춰가지고 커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쭉 이제 끼워 나가다가 좁아질 거 아닙니까? 그럼 좁아지면서 1, 2mm씩 이제 따내면서 이제 맞춰 가야 되겠죠. 이제 그 작업을 할 겁니다. 이 경사면 같은 경우에는 뭘로 잡을 거냐면요, 측정 도구가 있습니다. 요게 이게 디지털 각도기인데요. 이렇게 켜지거든요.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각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각을 잡아줄 겁니다. 그러면 디지털 각도기로 이렇게 하면은 지금 약 78도, 약 80도 정도 나오는데, 이 각대로 각도 절단기로, 저기 있는 이제 각도 절단기 있잖아요. 저걸로 커팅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 이제 상으로 걸어진 이 각재가 두께가 15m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정확히 각을 잡아 가지고 여기 완전히 이제 밀착을 시켜야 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밀착을 시킨 상태에서 이 뒤쪽에서 각재, 저 상으로 걸을 저 각재 못을 박아줄 거고요. 저쪽도 마찬가지로 뒤쪽에서 박아줄 겁니다. 그러면 각재의 하중이 밑으로만 쏠리는 게 아니라 옆에서도 잡아주고 저쪽에도 잡아주니까 이 긴 보가 저 각재의 하중을 전부 다 받는 게 아니라 저쪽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밀어 올리는 형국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힘이 이제 분산되게 됩니다. 이 트러스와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시공 모습 보면 쉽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여기에 상은 지금 21cm 간격으로 걸을 생각입니다. 21cm 간격으로 걸고 그 위에다가 이제 루바로 마감하면 되는데요. 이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